안녕하세요, 힙합입니다. 오늘은 코원에서 나온 CF2 고감도 완전 무선 스테레오 이어폰인데 요거 한번 개봉해 볼 겁니다. 요게 보니까 옆에 측면에 보면은 cord free, 선이 없다는 얘기고, 스테레오 이어폰이고 싱글과 dual 두 개의 블루투스가 연결이 된답니다. 블루투스 5.0을 지원을 하고요. 자동 on off 기능이 있고 fast charge 지원을 합니다. 가볍고 작습니다. 귀에 딱 착용감이 좋다고 하네요. 코원에서 또 네이버 체험단 당첨이 돼서 이렇게 개봉을 하게 됐습니다. 바로 개봉해 볼게요. 와, 작다. 이어폰하고 그 다음에 충전 케이스겠죠. 아, 이런 게 필요했어. Cordless 설명서가 있고요. 마이크로 5핀 충전 케이블, ear tip이 large 사이즈, 중간 middle 사이즈, small 사이즈 3개가 있네요. 이게 충전 cradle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다 놓으면 충전이 되겠죠. 윗부분은 뚜껑이 플라스틱인데 밑에 부분은 쇠인 것 같아요. 차가워요. 여기 이제 충전 포트가 있고 이게 전원을 키는 것 같아요. 전원 on off는 그냥 빼면 on off가 되고 아니면 4초 동안 길게 누르면 on off가 됩니다. 충전 중에는 하얀색 점등이 된다고 하네요. 충전을 해봅시다. 딱 들어갑니다. 외장 배터리를 통해서 충전을 시작했고요. 보니까 깜빡깜빡하네요. 설명서를 아까 읽어봤는데 2회가 깜빡거린다 그러면 25%에서 50%가 충전이 됐던 거예요. 그리고 3회가 깜빡거릴 때는 50%에서 75%, 4회가 깜빡이면은 75%에서 100%, 그다음에 아예 점등이 된다. 충전이 완전히 완료가 됐다는 얘기예요. 요걸 유닛이라고 하고 요걸 충전하는 걸 cradle이라고 하는데, 유닛을 이렇게 빼면은 자동으로 전원이 켜집니다. 주 메인은 L이 주 메인이고 이 두 개의 이어폰 유닛을 꺼내면 자동으로 전원이 켜지고 유닛이 서로 연결이 되고 pairing 신호음과 함께 pairing 모드로 진입을 한대요. 각각 따로 전원이 둘 다 들어와야 된다고 하네요. 한 가지만 따로 쓸 수가 있는데 주 메인이 따로 있고 이 둘 중에 하나가 메인이 돼야 되네요. 메인은 왼쪽이 메인 모듈입니다. dual 모드로 연결된 상태에서 모두 전원을 끌고 오른쪽만 6초만 길게 누르면은 오른쪽만 pairing이 된다고 합니다. 메인 유닛 L을 먼저 처음에 연결을 하고 나중에 전원을 꺼서 이 한쪽만 6초간 길게 누르면은 한쪽이 연결이 되고 그 이후에는 L이나 R 둘 중에 하나가 연결이 된다고 하네요. 원하는 한쪽만 싱글로 연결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기아 아이콘 X 같기도 하고, 하얀색 부분이 물리 버튼이거든요. 한 번 눌렀을 때 재생 일시정지고 다음 곡이 두 번, 이전 곡이 세 번, 전화 받을 때는 한 번 누르고 종료할 때도 한 번 누르고 거절할 때는 두 번 누릅니다. 음질을 한번 들어봐야 되는데 G패드 3로 한번 들어볼 건데 블루투스 연결을 일단 한번 해봅시다. 해보고 싱글 모드를 한번 돌려볼게요. 꺼내고 이쪽이 오른쪽이 이쪽이 왼쪽이라고 이렇게 LR이 적혀 있네요.
여기 CF2 블루투스가 지금 떠서 연결을 해볼게요. 와, 소리 너무 좋아. 진짜 소리 좋다. 소리 진짜 깔끔하고 좋네요. 와, 79,000원, 80,000원 정도 가격이면은 무선 이어폰 괜찮은 거 쓸 수 있겠는데? 자, 플레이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음질도 생각보다 많이 깔끔한데? 에어팟 수준까지는 아니더라도 기대 이상의 음질을 보여줍니다. 2018년 9월 3일 날짜로 봤을 때 가격대가 79,000원입니다. 에어팟의 절반 가격인데 에어팟보단 좀 크더라도 이 정도면은 진짜 에어팟이랑 그렇게 음질이 많이 차이가 안 나요. 다만 얘는 이제 터치가 아닐 뿐이지 시리를 뭐 안 부르는 거니까, 안드로이드 쓰는 사람은 시리 부를 일이 없으니까. 와, 괜찮다 이거. 좋습니다. 확실히 좋습니다. 코원에서 괜찮은 제품이 나왔는데요. 각각 싱글 모드로 하나만 쓸 수도 있고 듀얼 모드로 두 개를 쓸 수가 있고, 이건 이제 터치 버튼 아니고 물리 버튼인데 물리 버튼을 길게 6초간 누르게 되면 싱글 모드로 이 유닛을 얘하고 얘하고 따로따로 쓸 수가 있습니다. 에어팟 케이스만큼 cradle 크기도 작고 유닛도 그렇게 별로 크진 않아요. 그닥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단지 여기 충전할 때 이 홈 부분에 정확히 맞춰서 이렇게 하얀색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거를 잘못하면 이게 충전이 안 될 수는 있네요. 음악을 들어봤는데 음질도 괜찮고 여기 부분이 자석이어 가지고 쫙 붙어요. 뒤집어도 안 떨어지죠. 무게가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귀에 꽂아도 이렇게 티가 많이 안 나거든요. 아, 좋은 것 같아요. 감탄밖에 할 게 없네. 일단은 뭐 고속 충전도 된다고 하니까 좋네요. 잠깐 사용해보고 이렇게 노래도 한번 들려드려 봤는데 음질도 괜찮고 볼륨도 어느 정도 풍부해서 볼륨을 줄여야 될 정도로 볼륨 최대치가 좀 높았거든요. 그것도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 유닛들이 하나하나 따로따로 독립으로 쓸 수도 있고, 아무튼 저는 이게 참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지금까지 코원에서 나온 CF2를 개봉을 하고 간단하게 사용도 해봤는데요. 아, 괜찮습니다. <laughs> 좋네요. 저는 이거 적극 추천드리고 싶어요. 처음에 케이스가 좀 작아가지고 미심쩍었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영상 다른 제품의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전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